집 발견. 오케이. 자, 저 집 한번 레이드 해볼까요? 우와. 스무스한 착지. 저래 생겼더라. 자, 저기는 위에서 이렇게 좀 판금문 뚫고 내려간 다음에, 오, 사람 온라인이네. 하하, 온라인이면 힘든데. 자, 한 명인지 두 명인지만 좀 지켜보죠. 한 명이면은 힘들지만 온라인 레이드 한번 시도해보고, 두 명이면은, 아하, 두 명이구나. 두 명이면 온라인 힘들죠. 아, 근데 이 와중에 한 대도 못 맞춘 거 실화가. <laughs> 자, 온라인 레이드를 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고민 많이 했는데 이 서버는 특히 온라인 레이드가 진짜 힘들거든요. 일단 침낭 쿨 타임이 1분이고요. 태어나서 제가 죽여도 그 새끼는 또 침낭 쿨이 되니까 집에서 계속 태어나거든요. 그리고 침낭 쿨이 된다 해도 밖에서 태어나가 집 안으로 순간이동하면 20초면 순간이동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두 명을 계속 막으면서 C4 던지고 rocket 쏘고 혼자 해야 되니까. <laughs> 자, 한번 C4 꼬라박아 보죠. 거의 90% 실패할 거라 보는데 그래서 최대한 만발의 준비를 해왔습니다. 원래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, 이런 그 뭐랄까 전진기지 짓는 게 의외로 귀찮거든요. 그런 거 귀찮아서 안 하는데. 자, turret on! 자, 저를 지켜줄 터렛이 있고요. 자, 이제 레이드 시작해볼까요? 이거 부수고, 자, 이것들을 다 리무브 해버리죠. 우와! 이 새끼, 와, 기다리고 있었네. 하하, 집 두 명 다 있네. HIV clan. 아, 얼마 전에 그 헬기 카운터 갔을 때 싸우던 놈이잖아. 자, 싸울 필요 없이 상자나 먹고 빠지죠. 어? 씨. 나이스. 어이, 무서우다. 아이고, 씨. 안 돼. 아, 총알 한, 조금, 총알 100%밖에 안 가져왔는데, 아, 좀 많이 챙겨올걸. 다행히 아직 제 시체는 못 먹었죠?
자, 이왕 어차피 죽으러 왔으니까 바로 진행하죠. 오. 자, C4는 하나씩 던지죠. 걔 두 개 던지다가 죽거든요. 받아라! 히호! 오케이, 외벽 깨졌다잉. 자, 지금 들어가죠. 한 명 어딨지? 아씨. 이거 외벽 한 개 더 깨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제 터렛이 저를 더 넓은 범위에서 지켜주겠죠? 그리고 이거 터렛이, 오, 내 C4에 맞아 죽을 뻔했네, 씨. 자, 저거 깨야지 저 터렛이 이제 각도가 나오겠죠? 네스. 자, 한 명이 밖으로 뒤치기 들어온 거야, 이거? 죽어라! 아이야. 아, 저 집에다가 C4 붙이려면은 적어도 한 명은 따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 요약하면 제가 C4 붙이는 동안은 무방비 상태이기 때문에 쟤네들이 저 지붕 위에 틈으로 저를 쏜단 말이죠. 붙어라! 아, 이렇게 멀리서 C4 던지는 게 처음이네. <laughs> 아, 문제는 그 다음 벽은 가까이 붙어서 C4를 붙여야 되는데 두 명 다 따고. 이 새끼가 자꾸 어디서 쏜 거야? 아이고야. 침대는 미리 많이 설치해놨지. 기회는 지금이야. 붙어라. 우씨. 자, 문 한 개 부쉈고. 아씨, 빡시다, 빡시. 아, 오케이. 간다. 이씨. <clears throat> 자, 문 따지 말고 일로. 오, 쉣. 우와. 한 명은 위에 있나? 일단 밑에 한 놈 있고. 일단, 아이씨, 한 명 rocket 맞을 줄 알았는데. 놀래라. 1층 문 연 소리는 안 들리거든요, 지금. 자, 우, 우. 위에도 있고 밑에 있고. 씨. 나가자, 나가자. 일단 <laughs> 일단 못해. 오호. 이 녀석들. <laughs> 아.
아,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으니까 이거 안되네. 좀 더 들어갔다 지붕에 놓는데 또 맞아 죽겠죠. 죽어도 최대한 제 터렛에 사정거리 안에서 죽어야 되거든요. 나이스. 하나 닦고. 저 일부러 확인 사살 하지 말죠. 아, 옥상에 놓은 새끼 왜 조용하지? 에라이. 일단 집안에 들어가면 옥상에 놓으면 안전하겠지. 오케이. 문 연 소리. 일단 튀어, 일단 튀어라. <laughs> 에휴. 아, 일단은 집에 챙길까? 아, 아니다, 아니다. 그러면은 다시 집 보수 다 해놔보겠죠? 이대로 계속 강행해야 됩니다, 이거는. 빨리 집 보수하기 전에 빨리 가죠. 한 명은 땄는데, 아. 아하. 터렛에 총알 다 떨어졌구나. 아하. 메모장은 다 먹었겠죠? 지금쯤이면. 하헤이. 아, 아이고. 근데 상자 깨는 소리. 제발. 아, 근데 상자도 다, 아이, 상자도 없네. 에이코. 집도 다 보수했네. <laughs> 아이, 역시 총 실력이 부족하니까 이건 참 힘드네. 아이, 두 명 정도 딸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되는데. 아이씨, shut the fuck. 자, 뭐 이번에는 물러나야겠네요. 뭐. 아, 이거 어렵다. <laughs> 너 이 녀석들 감히 오프라인이 됐겠다. <laughs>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. 너희들이 오프라인이 되기만을. 와, 풀 아머드로 업그레이드 해놨네요. 자, 출동이다. 이 새끼들. 내가 온라인은 안 되지만은 오프라인은 아주 강하지. <laughs> 자, 니들도 터렛 박아놨나? 터렛 안 박아놨어. 야, 아무도 업그레이드 많이 놨네. 자, 아까하고 똑같은 창고 집 구조 나니까 아까하고 똑같이 들어가죠. 상자는 그대로 있네. 이번에는 저 아무도 벽 부수지 말고 문으로 뚫고 들어가죠. 구조는 이미 아니까. 아하, 위로 올라가는 벙커 구조구나. 아이씨, 그냥 아까처럼 뚫을걸 괜히. <laughs> 아하, 상자 다 막았네 이 녀석. 아, 얘들 자러 가면서 아까 문이었던 거 전부 다 벽으로 바꾸고 갔네요. 아, 빡신데 이거. 아, 이건 C4 부족하겠네요. 더 가져와야겠다. 아, 제발 나와라. 아, 창고방 위층으로 올린 거 아니지? 나이스 도감. 나와라. 아, 그나마 도감 빨리 먹어 다행이네요. 아하, 씨. 템 다 버리고 자러 간 거 아니지? 아, 이 녀석도 이거 다 템 왠지 위로 올린 것 같거든요. 급하게 자러 간다고. C4하고 rocket이 부족하네. 템을 다 버리고 껐을까 그냥 껐을까 고민이네. 이 녀석이 템을 버리고 껐나, 위층에 하면 템을 놔두고 껐나. 자, 일단 위층이 어떻게 생긴지 구경 좀 해볼까요? 아, 보자. 오케이. 위층에 템 있을 확률도 있겠네요. 위층 한번 뚫어보죠. 제발.
오, 나이스 상자. 오케이. <laughs> 새끼들. 이 새끼들. 템 다 버리고. 아, 이 망할 놈들. <laughs> 템 다 버리고 갔구나. 자, 그렇다면은, 이왕 이래 된 거 아까 1층에 아까 저희들 메인 창고 있는 방 쪽으로 한번 뚫어보죠. 상자 나와라. 열기. 오, 열기 나왔다. <laughs> 오케이. 제발 너희가 들고 자고 있으라. 오케이, 나이스. 어휴, 어휴, 되찾았네. 이 녀석들 급하게 자러 간다고 벽 안 메꾸고 그냥 딱 중요한 템만 들고 딱 그냥 잡는가 보죠. <laughs> 예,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전부인가 보네요, 얘네들. 나머지는 건물 부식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부식되면은 하죠. 아휴, 온라인은 도저히 <laughs> 힘들고 제 실력으로 이 오프라인으로라도 털었다는 게 다행이다, 그나마. 어디 더 숨겨둔 데는 없겠죠. 터렛 카운터 왔나 혹시? 내 터렛이 누군가 쌌는데. 제발 카운터 오면 안 된다. 2분 남았는데 만약에 폭탄 터진 순간 자살해서 밖에서 튀어나가 싸울게요. 15초 간다. 어휴, 어우, 카운터 무섭네. 자, 지금쯤이면 집 다 없어졌겠지? 가볼까요? 오케이. 흔적도 없이 사라졌네요. <laughs> 오케이, 상자 더 있다잉. 제발. 폭발탄. 에이. 헤이. 이거는 어이쿠야. 하? 헤이. 시그널, 오케이. 아이고, 더 없나? 아이, 더 없어 보이네요. 오케이. 이 집은 이걸로 끝.